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워치, 폰, 무선 이어폰까지 한 번에. 홈플래닛 3인치 1 멀티 무선 충전기 플러스 C to C 케이블 세트가 놀라운 가격으로 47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간편 충전, 깔끔한 정리. 4위입니다. 놀라운 혜택, 일리온 3인치 1 무선 충전기를 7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맥세이프 호환으로 편리함은 물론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까지. 지금 바로 특별한 기회를 잡으세요. 3위입니다. 디지지 3인치 1 고속 충전 케이블, 메탈 실버 색상으로 72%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120cm 길이로 편리하고 스카이 메타 디자인이 세련됨을 더합니다. 5,950원에 스마트하게 충전하세요. 2위입니다. 놀라운 혜택, 맨큐 3in1 무선 충전기가 파격 할인가로 갤럭시 워치, 버즈와 스마트폰을 한 번에 충전하세요. 고속 충전, 간편한 거치, 84% 할인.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1위입니다. 제이원 3인치 1 고속 무선 충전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애플워치까지 한 번에 충전 가능한 편리함. 지금 바로 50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